이번 영상은 다이아 구간 top에서 럼블 상대하는 영상입니다. 그리고 top에서 어떤 템트리가 효율적인지 평소보다 좀 상세히 설명드리려고 해요. 룬은 이렇게 들었고요. 럼블은 특히 초중반 top에서 극강캐, 사일러스는 최약캐로 분류되기 때문에 초반 라인을 자연스레 당겨먹어야 하는 구도가 나와요. 그때 Q 사슬이나 이 도주를 찍어서 farming을 하는데 ward를 top 두 번째 부시에 쓰고 Q 찍고 farming하는 걸 선택했어요. 만약 두 번째 부시에서 럼블이 대기해서 1렙부터 딜교 걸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 그랬다면 이동기 E skill을 먼저 배울 생각으로, 또 어차피 3, 4렙 전까진 최대한 라인을 당겨서 farming할 거기 때문에 혹시 부시 대기할 수 있는 럼블을 경계해서 ward를 써줬던 거예요. 저렙 구간 라인전에서 1대1 구도에서 다리우스도 두드려 패는 럼블이기 때문에 특히 초반 라인전이 약한 사일러스 입장에선 dive나 솔킬각이 나오지 않게 되도록 피관리하면서 첫 귀환 전 골드 수급하는 걸 목표로 해야 좋습니다. 시작템 역시 거기에 어울리는 도란방패로 선택했고, 같은 맥락에서 룬도 재생의 바람 드셔도 괜찮은데 저는 마순팔과 깨달음 룬을 자주 사용합니다. 왜 그렇게 하는지 이따 템 사면서 알려드릴게요. 럼블이 라인을 전부 타워로 밀어넣고 나서 여유가 생긴 턴을 활용해서 아군 red 쪽에 시야를 넣으러 갔어요. 벨베스가 red를 이미 챙긴 상황에 럼블이 깊숙이 들어온 걸 발견해서 잡아보자고 ping을 찍는데, 이 라인을 버리고 바로 뛰어주기도 힘들고 바로 붙으려는 움직임을 가지면 럼블 입장에서 벨베스가 근처인 걸 눈치채겠죠. 때문에 최대한 CS 챙기다가 벨베스가 잡히긴 했지만 다행히 럼블 역시 잡아냈고, 럼블이 점화를 들었기 때문에 이제 라인 관리가 중요한데, 만약 지금처럼 라인이 밀려갈 구도가 아니라 당겨지는 구도라면 바로 귀환 후 텔 복귀하는 것도 괜찮고요. 피 마나 상태가 안 좋은 상황에서도 바로 텔 복귀하는 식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지금은 쌍buff가 들어온 데다 potion까지 들고 있기 때문에 라인을 천천히 미는 방법을 선택했어요. 이러면 럼블이 복귀하면서 템을 사왔다고 해도 쌓인 minion이 부담스러워서 타워에서 라인을 받아먹는 구도가 나올 확률이 높고요. 물론 방금은 상대 스킬을 잘 피했기 때문에 둘 다 잡아낸 상황이긴 했는데, 상대 타워로 라인이 밀려가는 상황에서 gank이나 로밍이 왔을 때 이렇게 쌓인 minion이 함께 싸워주는 구도가 나오기 때문에 워낙 경우와 상황이 물리고 물리는 롤이라서 정답은 없지만 상황에 따라서 방금처럼 라인을 천천히 미는 게 좋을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상대 타워로 라인을 모두 밀어넣었기 때문에 양피지 사고 텔 아낀 채로 걸어서 복귀를 했어요.
이 딜교는 이길만하다고 생각해서 응해줬는데 럼블이 엄청나게 세죠. 근데 여기서 양피지가 아닌 도란 반지에 쿨감신을 사왔다면 아마 방금 딜교에서 이기는 구도가 나오긴 했을 겁니다. 또 하나가 양피지를 샀다는 것 자체가 지금 대회에서도 핫한 영겁의 지팡이 템트리를 타지 않는다는 거죠. 이거 왜 그러냐면 미드에선 가능한 플레이가 top에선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이에요. 미드 사일러스는 짧은 라인의 특징을 활용해서 W 선마하며 맞딜 어려운 챔프 상대론 Q 선마로 라인을 지우고, 비슷한 맥락에서 초반부 정복자 룬 활용이 어려운 챔피언 상대론 선제공격 룬을 들고 역시 Q 선마를 하면서 라인 지우는 형태를 선택해서 필요하다면 미해분 룬까지 들면서 최대한 라인전을 스킵하는 형태가 효율이 괜찮습니다. 거기에 로아 타이밍에 발맞춰서 보다 중후반에 힘을 실을 수 있는 마법의 룬을 선택해서 선 로아 템트리에 시너지를 낼 수도 있고, 우주적 통찰력 룬을 들고 특히 텔스펠 쿨타임을 줄이면서 그 플레이할 때의 난이도 역시 낮출 수 있게 됩니다. 근데 미드 사일러스와 다르게 상대적으로 라인이 긴 top에서 사이를 쓰게 될 경우 지금이 제가 타워 앞에 라인을 걸쳐놓은 형태처럼 당연히 반대로 상대가 라인을 타워 앞에 걸쳐놓는 경우도 생기고, 그 외에도 상대와 딜교하지 않으면 CS 챙기기도 불편한 경우가 수도 없이 많아지게 됩니다. 이때 어찌저찌 로아를 완성시킨다고 해도 1코어 기점의 로아에선 쿨감을 얻을 수가 없죠. 때문에 Q선마하며 라인을 지우면서 상대 top에게 반반 파밍하자, 혹은 나는 라인 그냥 빠르게 지우면서 로밍 싸움할래 하기가 어려운 top 사일러스의 특성상 영겁의 지팡이는 사실상 함정카드에 가깝다는 판단을 내렸어요.
종도 없는 세상을 보여주겠다. 저들이 내게 저지른 일보다 더 끔찍한 게 있겠어?
때문에 챔피언 설계상 어쩔 수 없이 약한 초반 라인전은 기존과 같이 최대한 버티는 형태로 유지하게 되겠지만,
죽음뿐. 어디 능력 좀 볼까?
사이드 1대1 구도에서 힘을 낼 수 있는 타이밍이 나왔을 때 그 시점에 최대한 힘을 실는 템트리를 올리는 게 맞겠다고 결론 지었고, 굳이 그렇게 판단하게 된 근거를 짧지 않게 설명드린 건 제가 예전처럼 챌린저권에서 롤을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제 개념이 옳지 않은 것에 가까울 수가 있기 때문에 좀 풀어서 설명을 드린 거고요. 그러면 이제 이거 하나만 알고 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최종 템트리가 어떻게 되냐 하면 1코어로 만년서리를 올리면서 마관신을 섞습니다. top에서 로아 템트리를 수없이 체감해보며 내린 결론인데, 로아를 뽑고 쿨감 아쉬우니까 쿨감신 갖춘 형태보다 만년서리에서 기본 쿨감 챙기면서 마관신 갖춘 형태가 훨씬 셉니다. 더 와닿게 얘기드리면 현 시점 1tier top champ가 1코어에 신발을 완성했을 때 로아의 쿨감신 템트리를 타면 그 이후에도 한참을 맞기만 하는 상황이 나오는데, 양피지 상위템에 마관신을 갖추면 1대1 딜교에서 대항할 수 있게 돼요.
사슬이 하나 둘 쌓이면.
그리고 초반은 피오라나 아칼리 상대할 때 정도만 제외하고 극단적으로 한 수 접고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적응력 능력치와 깨달음에서 쿨감을 챙깁니다. 그리고 3코어의 우주의 추진력, 이후 텔 들고 사이드 운영하며 만나는 챔프가 AD 계열이거나 사일러스가 한타시 죽을 각이 나온다 싶으면 고민 없이 3코어로 조냐를 올리고, 사이드 운영 단계에서나 한타시 상대들이 위협적이지 않다, 이땐 3코어에 바로 라바돈을 올리면 좋습니다. 근데 만약 전체 상황이 크게 지고 있는 상황이다 이러면 상대적으로 빠르게 딜을 갖추기 위해서 보이드를 먼저 띄우는 게 좋아요. 그러면 정리해서 1코어의 만년설이나 혹은 부서진 여왕의 왕관, 신발은 마관신 올리면서 2코어의 우주의 추진력, 이후 3에서 5코어에 조냐와 라바돈, 보이드 중 상황에 따라 맞춰 올리시는 게 괜찮아 보여요. 근데 손에 맞으시다면 로아를 쓰셔도 혹은 어떤 템트리를 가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롤은 딱 정답이 있는 게임이 아니고 한없이 정답에 가까운 방법마저 메타에 따라서 차후 패치에 따라서 때마다 바뀌는 게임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복잡해 보여도 이렇기 때문에 롤이 재밌는 거겠죠. 헷갈리거나 궁금하신 부분 댓글로 남기시면 열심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비소리였고요. 감사합니다. 또 봐요.